자, 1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대요. 2.5D를 지날 때와 이제 등등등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2.5D를 한번 지나게 해볼게요. 그림을 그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납득이 잘 되고요. 그림에 나머지는 다 있죠? 네, 된 것 같아요. 자, 2.5D를 지나는 상황이 아마도 이렇게 되는 상황일 거예요. 왜 이렇게 얇게 그려요? 그래야 편하거든요. 네. 저거 나중에 크게 그리면 얘, 쟤, 쟤 다 겹쳐서 되게 난감해져요, 그림이. 자, 그래서 2.5D를 지날 때 무슨 방향이라고 그랬죠? 다시 올려봐야겠네요, 문제를. 플러스 Y 방향이다. 자, 그러면 항상 이 그림에서는 좀 전과 좀 후를 비교하셔야 돼요. 자, 그럼 결국 여기와 여기의 차이인 거잖아요. 그럼 위에서는 차이가 안 나죠. 근데 아래에서는 들어가는 거에서 나가서 뭔가 2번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뒷부분만 봤을 때는 들어가는 게 줄어드는 상황일 것 같잖아요. 그러면 플러스 Y 방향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플러스 Y 방향으로 해주시면 결국은 나오는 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나오는 게 되는데 여기서는 뭔가 들어가는 게 줄고 있다. 이상하다. 방해가 포인트인데 들어가는 게 줄면 뭘 만들어야만 하는데 들어가는 걸 만들어야 하거든요. 근데 나오는 걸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를 봤을 땐 들어가는 게 줄어들고 있는 거지만 실제로 이쪽에서 들어가는 게 늘어나고 있어야겠구나. 그러면서 왼편에 B형에서 줄어드는 것보다 더 늘어나야 하니까 결과적으로 E는 들어가는 영역이고 B영보다 자기장의 세기가 센 영역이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자기장의 방향은 1에서와 2에서가 같다. 어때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잘 맞아요. 니은 P가 x equal 4.5D를 지날 때, 자, 4.5D를 지나는 그림을 또 그려볼게요. 4.5D를 지나면 길이가 2D니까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그렇죠? 좀 전과 좀 후를 비교하면 아마 이렇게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럼 들어가는 거에서 나가고 나오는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들어가는 거에서 나가서 나오는 쪽으로 들어가고 있구나. 자, 그러면 들어가는 게 줄고 나오는 게 느니까 결국은 뭐 들, 줄이나 그 다음에 나, 늘이나 둘 다 같은 방향이니까 상관은 없어요. 그럼 나오는 게 늘어나는 걸 방해한다고 합시다. 그럼 뭘 만들어야 돼요? 들어가는 걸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이번엔 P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마이너스 Y 방향 잘 맞다.
이게 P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세기는 5.5D를 지날 때가 2.5D를 지날 때보다 크다. 자, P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세기가 5.5D를 지날 때는요. 아, 네. 요렇게 되고 3.5D니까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위에는 변화가 없고 여기서 빠져나가서 여기가 늘어나는 형태겠네요. 됐어요? 자, 그 다음 2.5D를 지나는 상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에는 변화가 없고 아래만 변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세기만 물어봤기 때문에 B에서 같은 방향, 들어가는 B에서 들어가는 B형으로 바뀌는 게 2.5D의 상황이죠. 그 다음에 5.5D의 상황은 들어가는 B형에서 나오는 B로 바뀌는 거잖아요. 아니, 들어가는, 아, B, 아, 뭐야 이게. 아, 들어가는 B, 아니, 반대로 얘기했군요. 들어가는 B형에서 B형보다 큰 상황인 거고, 여기는 들어가는 B형보다 큰 거에서 B형으로 나오는 B형으로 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차이가 누가 더 커요? 당연히 이쪽의 차이보다 이쪽의 차이가 훨씬 크죠. 그래서 5.5D를 지날 때가 2.5D를 지날 때보다 크다. 잘 맞죠?